이 세 가지만 알면 오늘 뉴스 끝! 첫 번째, 테슬라가 전 세계에서 일 초에 약 이십육 대씩 팔리고 있어요. 전기차 시장의 압도적인 강자였죠. 그런데 중국 시장에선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두 번째, 중국 점유율 추락 중. 상하이 공장을 세우며 중국 시장을 휘어잡았던 테슬라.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중국 내 EV 시장 점유율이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어요. BYD, 샤오펑, 니오 같은 현지 기업들이 공격적인 가격과 기술력으로 밀고 들어온 겁니다. 세 번째, 가격 인하도 통하지 않는다. 테슬라는 최근 중국에서 가격을 대폭 인하했지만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한 가격보다 로컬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선택하고 있어요. 특히 중국 정부 주도 로컬 친환경 정책도 힘을 실어줍니다. 마치 외국계 햄버거 가게가 한국 분식집한테 밀리는 상황이랄까요? 현지화 없이는 테슬라도 어려운 겁니다. 중국은 테슬라의 테스트 무대이자 최대 시장. 여기서 흔들리면 글로벌 전략도 위태로워집니다. 테슬라의 다음 수는 뭘까요? 구독 안 하면 놓치